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초로 잘 알려진 삼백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삼백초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자연의 선물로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삼백초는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각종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피부염, 관절염 등 염증성 질환을 개선하는 데 유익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약초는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당뇨 예방과 관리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중요한 효능은 해독 작용입니다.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간 기능을 개선해 신체 전반의 건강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. 마지막으로 삼백초는 이뇨작용을 촉진해 몸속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붓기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가진 삼백초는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건강의 비밀입니다. 하지만 과다 섭취는 주의해야 하며 기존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길 권합니다. 이상으로 삼백초의 효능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